생명샘이로다. 예, 좋으신 주님의 평화가 예배 자리에 나온 우리 모두 위에 함께하기를 빕니다. 또 온라인으로 예배하는 지체들 위에도 하나님의 평화가 함께하기를 빕니다. 예, 우수를 하루 앞두고 날씨가 많이 포근해졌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봄이 오고 있다는 것을 이렇게 몸으로 느끼게 됩니다. 만남들도 조금씩 늘어나고 또 모임들도 이렇게 조금씩 시작되는 때인 듯합니다. 농부들의 손길이 조금씩 분주해지는 때이기도 합니다. 그런 일때에 여러분들은 사순절 순례 여정에 모두 오르셨는지요? 분주한 일상 속에서도 우리가 지금 순례의 시간을 살고 있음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예배당에 나와 기도하는 성도의 모습도 사순절임을 기억하게 하는 표지가 되고요. 또 고요한 시간을 마련하고 주님 앞에 말씀을 옮겨 적어보기도 하고 또 마음에 담아보려 읊조리는 시간들도 참 좋습니다. 이 사순절, 이 순례의 시간들을 복된 시간으로 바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빕니다. 한 주간 지내면서 신영복의 감옥으로부터의 사색을 책을 꺼내서 이리저리 다시 넘기고 다시 읽어보면서 이런 내용도 있었구나, 또 잊고 있었던 내용들, 이게 다가왔지 하는 내용들을 발견하기도 합니다. 이채로 어떤 것은 정조의 승하로 인해 정조의 총애를 받던 다산의 유배 이야기도 이 책에 나오는 것을 이렇게 보았습니다. 다산이 강진에서 18년간 유배 생활을 했는데요. 신영복은 감옥에서 20년을 <laughs> 옥살이를 했으니까요. 그런 신영복이 다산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를 했을까 하는 대목에 이렇게 읽어보면서 이 다산이 이 유배 중에서도 자신의 정체성을 잃지 않고 부단히 정진했던 그의 삶이 부럽노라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산을 찬양만 하진 않습니다. 다산이 목민심서라든지 그의 많은 이 출판물, 그 놀라운 업적에 대해서도 이 신영복 선생은 어떤 당시 봉건 사회인 조선이라는 한계에 대한 지적도 이렇게 잊지 않습니다. 그러면서도 다산이 부러운 것은 끊임없이 정진했던 모습이라고 이야기하는 대목에 오늘 우리는 어떤가 생각을 해봅니다. 이렇게 옥이라는 어떤 극단적인 상황 속에서도 자신을 이렇게 돌아보고 성찰했던 사람을 보면서 구도의 길을 간다고 하는 우리들은 어떤가, 예수를 진리요 나의 길이라고 삼고 있는 우리들은 그 길을 걷고 있는지 돌아보게 합니다.
오늘 믿음으로 읽는 글에는 그의 이 편지 가운데 몇 대목들을 소개했는데요. 감옥은 항상 불을 켜놓습니다. 그러니까 잠을 잘 때 불을 꺼두진 않습니다. 다른 불을 켜놓는 상태에서 잠을 자야 되는데요. 그날은 변전기가 고장나서 처음 컴컴한 이 어둠 가운데 <laughs> 이 시간들을 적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히려 어둠이 이전에 자신이 듣지 못했던 소리들을 듣게 하고 또 이 사람들의 마음, 이 어둠 가운데 기차 소리나 아이들의 뛰노는 소리나 이런 소리를 듣는 밤에 대한 기억들을 적으면서 오히려 어둠이 자신이 누구인지를 드러내는 탐조등 같습니다라는 글을 편지로 띄워보내는데요. 그렇습니다. 어둠은 어쩌면 어둠 그 자체가 내가 누구인지를 들어 보여주는 탐조등이었다라고 이야기하는 신영복의 글처럼 오늘 성서 본문의 이 사순절의 시작 본문은 예수의 시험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시험은 마냥 피할 것만이 아니라 그 시험을 통해서 내가 어떤 사람인지가 드러납니다. 그 시련을 통과해야만 인격이 성장하기도 하고 그 시련 속에 그 사람됨이 드러나기도 하지요. 어쩌면 사순절의 시작은 항상 이 시험의 본문들로 시작함은 내가 누구인지를 먼저 알라는 하나님의 말씀, 그런 뜻들이 이 성서 일과에 담겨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사순절 첫 번째 주일 본문은 예수께서 광야에서 40일을 머무면서 시험을 받으셨다로 시작합니다. 광야 40일 이 시간들은 어쩌면 모든 사람들이 싫어하는 어둠일 것입니다. 복음사가는 이를 시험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예수께서 시험을 받으셨다고 합니다. 시험을 생각하면 여러 질문들이 마음속에서 일어납니다. 사람이 인격이 성숙하는 것은 시험을 통과하고 난 후일까요? 아니면 그 시험 앞에 설 때일까요? 그 시험을 통과해가는 과정에서 인격이 성장하는 것일까 하는 생각들도 합니다. 분명한 것은 시험 전과 시험 후가 같을 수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공생애의 시작 전에 세례를 받으십니다. 복음서들은 이를 모두 보도하고 있지요. 예수께서 요단강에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고 요단강에서 올라오실 때 성령이 예수 위에 내리셨고 또 하늘이 열리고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었다라고 다 보도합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라는 소리가 들렸다고 사복음서는 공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례를 받으신 예수께서는 바로 이어 광야로 가셔서 40일을 계시면서 시험을 받으셨다라는 것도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 공히 등장합니다.
광야라는 장소는 이스라엘 역사의 특별한 장소입니다. 이집트를 떠난 이스라엘이 홍해를 건너서 그들이 40년 동안 광야의 삶으로 돌입했던 것과 같은 맥락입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수난과 죽음을 기념하는 사순절은 이스라엘의 광야 40년과 예수의 광야 40일을 되돌아보는 시간입니다. 광야는 돌로 된 사막으로서 높은 바위산들과 깊은 골짜기로 끝없이 이어지는 불모의 땅입니다. 식물이 자랄 수 없는 까닭에 먹을 것을 구할 수 없고 굶주린 들짐승들의 수많은 위험이 도사리고 있어 도망자나 추방자들이 아니라면 제발로 들어가는 곳이 아닙니다. 예수께서는 스스로 광야로 가지 않으셨습니다. 오늘 마가복음은 성령이 예수를 광야로 몰아내셨다라고 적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례 때 예수께 임한 그 성령이 예수를 광야로 내쫓으신 것입니다. 몰아냈다라는 이런 표현들 이렇게 격하게 표현하고 있는 것은 이 성령이 주도한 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을 행하셨다라는 의미를 부각하고 있는 겁니다. 하늘이 직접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이라고 선언했는데 그 하늘, 그 하나님의 영이 광야로 추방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예수를 시험한 이는 누구일까요? 이 시험에 관여한 존재는 사탄만이 아닙니다. 시험 받는 곳인 광야로 예수를 몰고 간 성령 역시 이 시험과 무관하지 않습니다. 마태와 누가복음에 따르면 광야에서 사탄이 제시한 첫 번째 시험이 돌로 빵을 만들라는 것이었지요. 그런데 예수로 하여금 광야에서 금식하고 주리게 하신 것 또한 성령이십니다. 하나의 시험에 성령과 사탄이 함께 관여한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를 광야로 몰아내었다, 사단이 예수를 시험했다라는 의미입니다. 인류의 첫사람인 아담과 하와도 시험을 받았지요. 유혹을 받았습니다. 사탄을 상징하는 뱀이 하와를 시험하면서 선악과를 따먹게 했습니다. 하지만 그 선악과를 만들어 동산 중앙에 세워두시고 먹지 말라라고 정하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렇다면 아담과 하와가 시험당할 상황을 만드신 분 또한 하나님이라고 해야 하지 않을까요? 엄밀히 말하자면 선악과를 먹느냐 마느냐는 사탄이 속삭이는 시험인 동시에 하나님이 던지시는 질문이기도 합니다.
아담과 하와의 이야기는 인간의 타락에 대한 기사이기도 하지만 저는 이것을 읽을 때마다 인간이 어떤 존재인지를 드러내는 이야기로 읽습니다. 죄로 쉽게 기울어지는 인간, 유혹에 쉽게 넘어가는 것이 인간이다라는 것입니다. 그 이후에 누가 먹었느냐라는 이 주님의 질문에 책임을 지지 않으려는 아담의 모습, 하와의 모습 속에 책임지지 않으려는 인간의 모습도 이 이야기는 담아내고 있습니다. 성서의 이야기는 많은 함의들을 담고 있지요. 단순히 시험에 넘어졌다가 아니라 그 시험 그리고 인간의 존재의 본질이 무엇인가를 묻는 물음이기도 합니다. 아브라함에게 외아들인 이삭을 죽여 바치라고 명령하신 분도 하나님이었던 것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시험은 하나입니다. 그런데 이 시험의 목적은 한 가지만은 아닙니다. 선악과가 시험이라면 먹음직스럽고 탐스러운 선악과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더 중히 여기고 살라라는 이 하나님의 목적도 담겨 있습니다. 하지만 사탄의 의도는 선악과를 따먹게 함으로써 하나님과 멀어지게 만들려고 했습니다. 시험을 통해 하나님은 시험 받는 자가 깨닫고 성장하기를 바라십니다. 반대로 시험을 통해 사단은 시험 받은 자를 잘못에 빠뜨리고 무너지도록 유혹합니다. 이처럼 전혀 다른 상반된 성격이 시험 안에 함께 합니다. 그러기에 애초에 좋은 시험, 나쁜 시험, 하나님의 시험, 사탄의 시험이 따로 있지 않습니다. 모든 시험은 악한 결과와 선한 결과의 가능성을 동시에 지니고 있습니다. 시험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도 하고 사탄의 간계가 승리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 승리의 여부는 시험 받는 이의 태도, 또 시험 받는 이의 의지에 따를 뿐입니다. 누구의 손에 입을 맞출 것인가, 누구의 말에 굴복할 것인가, 이건 전적으로 시험 받는 자의 몫입니다. 시험하는 자는 시험 받는 자를 강제하지 않습니다. 불가항력적으로 그렇게 했다면 그건 시험이라고 할 수 없을 것입니다. 항상 시험은 달콤하게 달큰하게 다가옵니다. 달콤하지 않다면 그게 유혹이 되겠습니까? 시험은 앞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그가 누구인지, 그가 어떤 사람인지를 드러냅니다. 그리스 신화 영웅 서사에도 영웅은 항상 시험을 이겨내면서 영웅으로 부각되지요.
그리스 신화의 사이렌이라는 이 님프를 아시지요? 이 이탈리아 남부에 이 험한 기암괴석들이 많고 또 이 암초가 많은 곳에서 사람들을 유혹한다는 전설로 내려지는 세이렌의 유혹이 그리스 신화에 등장합니다. 이 세이렌의 유혹을 이겨낸 두 명의 영웅 이야기도 그리스 신화에 있는데요. 한 영웅은 이 오르페우스라고 하는 음악을 아주 연주를 잘했다는 이 오르페우스입니다. 오르페우스는 뭐 넘사벽이죠. 자신이 아름다운 음악을 연주해서 세이렌의 소리를 사람들이 듣지 못하게 해서 시험을 이겨냈다고 전해지니까요. 이 오르페우스의 이야기보다 우리에게 다가온 것은 오디세우스의 이야기입니다. 오디세우스는 그의 별명이 꾀가 많은 사람, 또 지혜가 많은 사람, 모략에 뛰어난 자라는 의미입니다. 이 오디세우스는 이 시험 앞에서 밀랍으로 자신의 귀를 이렇게 막게 하지요. 자신은 이 세이렌의 그 소리를 듣고 싶어서 그와 함께 있던 부하들의 귀는 밀랍으로 다 막고 자신은 이 돛대의 기둥에 이렇게 묶어 놓습니다. 그리고 부하들에게 절대로 자신을 풀어주지 말라라고 명령한 후에 그 배가 이 세이렌의 유혹을 이겨내고 건너간 이야기로 유명합니다. 어쩌면 이 오르페우스보다 이 오디세우스가 오늘 시대에 더 맞는 모략에 뛰어난 사람인 것 같습니다. 이 이야기들은 그가 어떤 사람인지를 드러내는 거지요. 오르페우스는 그가 아름다운 음악을 연주했던 사람으로 이렇게 기억이 된다면, 오디세우스는 잔꾀가 많고 모험을 다 해보려는 그런 어떤 인간의 모습을 드러내는 신이기도 합니다. 그런 이런 이야기들을 그리스 신화에서 나오는데요. 예수께서도 이 광야의 시험을 통해 당신이 누구이신지를 드러냅니다. 당신이 어떤 주님이신지를 드러내지요. 오늘 본문에는 그 시험의 내용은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을 읽으면 그 시험의 내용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시험의 내용이 그렇죠. 돌을 떡으로 만들라. 또 하나는 높은 곳에서 뛰어내려 천사가 당신을 받쳐들음을 통하여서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임을 보여라. 또 내게 한번 절하면 천하 만국의 영광을 주겠다라는 사단의 유혹입니다. 이 본문을 곰곰이 읽으면 예수가 이 사단의 시험을 이겨냈는가 하는 부분은 전혀 다릅니다. 사단은 와서 싸움을 걸지요. 그 영광을 가로채면서 이 예수를 넘어뜨리려 합니다. 예수는 이 사단의 싸움과 정면으로 어쩌면 맞서 싸우지 않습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을 시험하지 마라. 하나님만 경배해라. 어찌 보면 이건 마귀하고 싸운 것이라기보다는 전혀 다른 길을 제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신학자 칼 바르트는 이 예수의 시험의 핵심을 십자가를 지지 말라라는 사탄의 충고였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이 시험의 본질은 십자가를 지지 말라라는 거지요. 신앙의 삶에 드리운 시험도 십자가를 지지 말라는 것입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는 삶, 그러니까 그런 삶을 살지 말라라는 것이 우리 믿는 이들에게 주어지는 시험이기도 합니다. 사실 예수의 시험은 이 광야 40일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예수를 향해 표적을 보여달라고 요구했던 군중들도, 예수에게 논쟁거리를 가져온 이들도, 고난과 죽음의 길을 가지 말라고 충언했던 제자도 모두 예수를 시험하는 자입니다. 예수가 가려고 하는 그 길로 가지 말라고 하는 자들이지요. 감옥으로부터의 사색을 쓴 신영복도 그 좁은 공간 안에 수많은 재소자들이 머물다 보니 늘 싸우는 일이 다반사로 일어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맹자와 공자가 거기 있어도 싸울 것이다 라고 <laughs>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그가 오랫동안 그 감옥 생활에서 사람들을 지켜보면서 한 이야기가, 큰 싸움 한 번을 막기 위해서 잘 자른 싸움들을 잘 싸워야 된다. 바라는 것은 그 작은 싸움들 앞에 대화와 토론으로 풀어낼 수 있으면 참 지혜롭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어쩌면 싸워서 이기는 것보다 잘 지는 것이 더 어렵고 더 낫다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이 대목을 읽으면서 저는 예수의 시험에서 예수가 사단을 싸워 이겼다는 것이 아니라 저는 잘 졌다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해봐, 이렇게 해봐, 이렇게 해봐, 이런 게 사단의 시험이었죠. 그러나 예수는 그걸 다 거절하시죠. 아, 나 할 줄 몰라, 나 못해. 오히려 이렇게 예수는 거부했습니다. 그 대목을 읽으면서 잘 진 게 아닌가 하는 부분에 이렇게 번뜩한 느낌을 받았는데요. 세상에서 이겨라라고 세상은 우리를 자꾸 자꾸 충동질합니다. 지면 루저라고 우리를 이렇게 압박하지요. 그러나 어쩌면 예수의 길은 잘 지는 길입니다. 높은 사다리를 타고 계속해서 올라가라는 것이 아니라 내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라라고 예수께서는 우리에게 이야기하지요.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라오는 삶, 그것이 예수 따르는 이의 삶의 방식입니다.
공관복음서의 이 이야기들을 전하고 있는데요. 광야에서 예수와 사단과 하나님이 머무시는 그곳에서만 있었던 이야기죠. 근데 이걸 제자들은 어떻게 알았을까? 복음사가는 왜 이걸 기록해 두었을까 생각해 보면 어쩌면 예수께서 이 이야기를 제자들에게 들려주시지 않았는가? 내가 이렇게 대응했노라. 내가 이렇게 응답했다라는 이야기. 이 이야기 속에 어쩌면 십자가에서 내려와서 당신이 스스로를 구원하고 우리도 구원해 보라 라고 요구했던 그 군중들에 대해서 십자가에서 끝까지 그 수치와 치욕을 참아내시고 고통 가운데 죽어가시던 예수의 대답이 이 광야의 시험 이야기 속에 담겨 있다라는 생각들을 해봅니다. 그래서 십자가에서 예수께서 당하셨던 그 시험들, 그 시험을 맞게 될 제자들에게 예수께서는 경계하라라는 이야기가 오늘 이 시험의 이야기의 본질이라고 생각합니다. 흥미로운 사실은 이 시험받은 광야에 들짐승과 천사들도 함께 했다는 대목입니다. 예수께서는 광야에서 악마들에게 시달릴 뿐만 아니라 천사들의 시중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이 다스리는 시간과 장소, 악마가 득실대는 시험의 장소와 시간이 서로 다르지 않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어쩌면 광야는 그런 곳입니다. 이스라엘의 광야 속에 광야는 위험한 것들, 거친 환경, 맹수, 적들, 배고픔들이 있는 땅입니다. 그러나 함께 하나님의 비상한 은혜, 하나님의 이 돌보심, 만나와 치유와 불기둥과 구름기둥을 경험했던 이 은혜의 장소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광야는 위험과 은혜가 함께 있는 공간입니다. 더구나 예수께서 즐겨 읽으셨던 예언자 이사야서에서 하나님 나라의 이상을 소개하면서 늑대와 독사, 사자 같은 들짐승들 속에 양과 어린아이가 해를 입지 않고 즐거워하는 모습을 그려 보입니다. 가나안 땅에 이르렀다고 해서 이스라엘의 시험이 끝난 것은 아닙니다. 어쩌면 산다는 것 자체가 시험의 연속이듯이 모든 선택은 시험의 상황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염려할 것은 없습니다. 시험의 광야는 하나님의 비상한 은혜를 또 하나님의 돌보심을 경험하는 자리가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순절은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것이 나의 양식이다라고 말씀하셨던 주님, 그 주님을 부단히 우리의 삶에 선택하고 그의 말씀을 따르라라는 하늘의 음성 앞에 주님을 따라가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이 사순의 이 시간, 우리의 모든 시간들 속에 하나님께 비상한 돌보심, 은혜를 경험하는 시온의 모든 지체들이 될 수 있기를 빕니다. 설교를 마무리합니다. 예수의 공생애의 시작은 시험으로 시작합니다. 세 가지 시험의 본질은 십자가를 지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예수가 가려는 자기 뜻을 버리고 하나님의 뜻을 살리는 길, 그 길을 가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 시험은 광야에서 끝나는 시험이 아닙니다. 그 시험은 예수의 길에 계속됩니다. 시험하는 자들은 계속해서 나타납니다. 오늘을 사는 우리들에게 사단은 예수의 길에서 벗어나라. 세상은 우리를 달큰하게 유혹합니다. 그 길 가다가는 굶어 죽기 십상이야. 그 길 가다가는 실패한 인생이 될 거야 라고 우리를 은근하게 끌어당깁니다. 그러나 우리는 겸손히 주님의 길을 따르기를 소원합니다. 그 길을 걸어가렵니다. 함께 같이 침묵으로 기도하십시다. 얼음이 녹는 우수가 목전에 와 있습니다. 얼었던 땅이 녹아 풀어지고 잠자던 대지가 깨어나는 때입니다. 사순절 첫 주일 아침 우리의 잠자던 영혼, 굳어있는 마음, 둔감한 지각을 깨워 주십시오. 부드러운 주님의 숨결, 하나님의 뜻을 살리기 위해 민감했던 예수를 따라 걷게 해 주십시오. 주님이 40일의 시간은 단숨에 주파할 수 있는 길이 아닙니다. 우리 인생의 먼 길을 오랜 시간 들여 나직히 걸어가야 하는 길입니다. 시험에 들지 않고 깨어 주님의 길을 걷게 해 주십시오. 주님께서 하나님의 길을 걸어갔던 것처럼 그 길들을 걸어 그 길들에 감사하며 주님의 삶을 사는 저희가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